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음, 오늘은 직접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어, 사실은 음, 얼굴을 전면에 이렇게 내보이는 것도 부담이 됐었고, 또 제가 이렇게 잘생긴 얼굴이 아니라서 어, 이 채널에 어, 제 얼굴을 들이밀어도 이게 득이 많을까 실이 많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또 지금 그 임플란트 치료를 받고 있어서 약간 치열에 문제가 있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덧니가 너무 도드라져 보여서 카메라 앞에 앉기가 사실 창피한 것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동안 얼굴이 보이지 않는 그런 컨텐츠만 찍었다가 오늘은 이렇게 직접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이유도 어, 이렇게 직접 카메라 앞에 앉게 된 사유 중에 하나지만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어, 뭐냐면 이번 콘텐츠는 분량이 이십오 초밖에 안 됩니다. 어, 사실 촬영은 이 주 동안이나 진행이 됐어요. 굉장히 어, 콘텐츠를 찍는 데는 오랜 시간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이 영상을 찍으면서 어, 많은 부분 신경을 써야 됐고, 뭐 조명을 계속 유지해야 되고, 네, 아무튼 이 주 동안 쉽지는 않은 촬영이었는데 이걸 원래 편집해서 어, 십 분으로 축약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십 분으로 편집을 해서 영상을 보니까 생각보다 이 변화의 속도가 너무 더딘 거예요. 지루한 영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대폭 영상을 줄였습니다. 그래, 그랬더니 이 변화하는 과정이 볼만한 영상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어, 촬영을 편집을 맞춰봤더니 이십오 초밖에 안 되는, 안 되는 거예요. 어, 이십오 초짜리 영상 유튜브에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이 기회에 차라리, 어, 제 얼굴 보여드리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도 참 좋은 뭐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뭐 사실 잘생긴 사람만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 같은 아저씨도 있고, 어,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고, 덧니가 앞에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치료를 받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의 유튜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마음 편히 옆집 아저씨다 생각하고 부담 없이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노아이TV.
제가 카메라 앞에서 인사드리면서 <laughs> 정작 중요한 컨텐츠 설명을 안 드렸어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은박지로 꼭지를 감싼 바나나와 그렇지 않은 바나나의 변색되어가는 비교 영상입니다. 네, 이렇게, 어, 변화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말이죠.
정말 짧았죠? 어, 오늘 바나나 실험은 생각보다 은박지로 감싼 바나나랑 일반 바나나랑 큰 차이가 없는 듯 보였어요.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었죠. 하지만 이게, 어, 여러 송이로 한꺼번에 진행됐을 때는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고요. 또 실내에서 진행된 실험이다 보니 또 여러 가지 변수, 어, 이런 것들도 많이 있을 수 있어서 또 다른 실험 결과가 다른 분한테는 나올 수 있어요. 어, 일상에서, 어, 동일한 실험을 진행하거나 경험상, 어, 다른 결과를 얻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훨씬 또 다른 분들이 보시면서, 어, 팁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차, 어, 참여하는 그런 채널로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음, 오늘 모노, 모노아이TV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모노아이TV.